DramaFingKka입니다. 환혼드라마 7회가 방송되었는데요. 길주가 장욱에게 들어가려고 환혼술을 시작했죠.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장욱은 환혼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길주에게 혼이 나간 흔적은 있더라고요. 천부관 관주의 아들이자 왕의 아들인 장욱이 쉽게 환혼을 당하지 않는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7회 초반에 이철이 한 말이 있습니다. 대후국의 물이란 물은 다 말라버려 나라가 힘든 때가 있었죠. 때문에 대후국의 모든 술사들은 비가 내릴 수 있도록 기우제를 지내 결국 큰 비가 내리게 되었는데요. 그와 함께 의문의 얼음덩어리도 함께 내리게 되었고요. 하지만 그 얼음덩어리는 아무리 비와 함께 있어도 절대 녹지 않았습니다. 그 존재는 얼음이었다가 불이었다가 가루였다가 또다시 얼음으로 변하는 존재로 결국 술사들의 손에 들어가게 되었죠. 그게 환혼술을 하게 만드는 존재라는 것도 모른 채 말입니다. 때문에 대후국의 환혼술로 혼란이 왔었는데요. 결국 이 얼음덩어리는 송림을 만든 서경선생이 끝을 내어 봉인해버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진무가 하는 걸 보면 그 얼음덩어리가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온 상황입니다. 술사들은 환수까지 이르지 못하면 절대 환혼을 할 수가 없죠. 그런데 진무 덕분에 너무도 쉽게 환혼이 되고 있습니다. 낙수도 1회에서 환혼을 하려고 할 때 그 추원향을 꺼내들었던 장면이 있고요. 또한 진무가 왕실에 있으면서 왕비와 계속 소통을 하는 모습으로 알 수 있는데요. 왕비에게 의문의 상자를 보낸 후 다시 왕비에게서 상자를 받아오는 방식으로 소통을 합니다. 그게 대체 무엇이냐고 왕이 물어보면 진무가 왕비의 건강을 위해서 좋은 걸 보낸다고 했고요. 하지만 실상은 진무가 받는 상황이죠. 누군가 서경이 봉인해버린 이 얼음덩어리를 다시 꺼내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진무가 쉽게 쓴다는 건데요. 진무도 환수까지는 이르지 못했기에 계속 필요로 하는 거겠죠. 분명 과거 장강한테 환혼술을 배운 걸로 알고 있는데 환수까지는 가지 못했나 보네요. 그럼 결국 장강이 그 추원향을 꺼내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왕비는 대체 어떻게 그걸 구했느냐인데 아쉽게도 왕비 또한 바로 환혼인이었습니다. 선왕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선왕이 왕비로 환혼한 상황은 아닌 걸로 보이고요. 선왕이 아들인 장욱을 보고 싶어서 환혼에 남아있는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네요. 보아하니 장욱은 지금 길주도 상대할 수 있을 만큼 술법이 상당히 올라왔습니다. 낙수를 결국 거울에서 꺼내기도 했고요. 낙수의 입장에서는 거울을 본인이 깨고 나왔다고 하지만 깨도록 가능하게 만든 건 바로 장욱입니다. 거울에 들어가서 나오지 못했던 낙수는 무덕을 생각하는 다른 사람들의 거울 속에서 등장하는 모습을 보였죠. 세자에게도 서율에게도 집에 있는 거울을 통해서 그들의 앞에 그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 다 무덕이가 아니라는 것을 눈치챘고요.
그래서 다들 진요원으로 모인 상황이더라고요. 낙수가 거울을 깨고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둘 다 자신의 진심에 솔직했기 때문인 걸로 보입니다. 욕심이나 야망이 아닌 정말 솔직한 본연의 모습을 보였기에 거울이 깨질 수 있었던 거죠. 거울에게 넘어가지 않고 중심을 잡은 장욱이 결국 해결한 건데요. 지금 마지막에 장욱이 길주에게 환혼되지 않은 진짜 이유는 바로 길주의 혼만 빠져나갔기 때문입니다. 그 실패한 이유로는 바로 그 얼음덩어리 추온양의 문제가 있었던 걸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길주의 혼은 장욱에게 들어가지 않았고 길주의 혼만 빠져나가 실패해버린 거죠. 드라마FingKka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